완전 딸렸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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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다행히 1등이네요. 이걸 1등. 안녕하세요, 한서입니다. 제가 드디어 이 보라색 차를 얻었습니다. 어떻게 얻었냐고요? 레벨 25레벨을 도달하시면 이벤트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플래티넘을 찍었습니다. 한번 이 퍼플 및 이번에 골 들어간 뒤로 애들이 다 엄청 잘해가지고 잘할 수 있을까 생각되네요. 부스터 계속 써주고 현재는 제가 1등하고 있네요. 애들이 점점 엄청 잘해져가지고 너무 어렵습니다. 뒤에 계속 어떤 애가 따라오네요. 안돼, 안돼, 안돼. 뺏기면 안돼, 뺏기면 안돼. 안 뺏겨? 응. 네, 이렇습니다. 아무도 저를 못 따라와요. 개인 눈에도 완전 딸렸죠? 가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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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다행히 1등이네요. 이걸 1등. 제가 발라드릴게요, 다. 오, 몸싸움. 저는 몸싸움에서 벗어나고 커트로 계속 미니 부스터. 아, 안 돼. 그리고 오우야. 오우. 미니 부스터랑 엄청 센 거 같이 써주고. 안 돼. 아, 떨어졌어. 아, 이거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아, 나 부스터 쓸 거야. 길막하지 말자.
나도 길막할 거야, 네가 하면. 오, 애들이 다 쫓아왔어요. 부스터 써야 돼요, 빨리. 유턴. 미니맵을 잘 보면서 플레이해야 됩니다. 아직 저한테는 따라갈 기회가 있어요. 아우, 진짜. 길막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바로 부스터 써주고, 두 번 끌고, 아, 부딪혔네요. 2위까지 또 올라왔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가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번에 일로 갈 거야? 나이스. 절대 못 쫓아오지. 아, 이걸 쫓아와? 현실과 무과금은 엄청 차이가 나더라고요. 카트라이더는. 브롤은 별로 안 그런데. 오, 저 때문에 뒤에 있는 애들 길막? 아, 벌써 들어갔어요, 이제. 와, 아쉽게 3등.
무빙 고수군요.
오, 계속 쫓아갑니다. 부스터 써주고. 아, 3등 했네요. 화난 이모티콘. 네, 오늘 이렇게 퍼플 미티어를 한번 사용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